원음초대석. 네, 조금 전 뉴스를 통해 들었던 익산 국제마음훈련원 소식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어서 모셨습니다. 원불교 100년 기념성업회 안세명 교무님 모셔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100년 기념성업회 국제마음훈련원 사무국장직을 맡고 있는 안세명 교무입니다.
네. 먼저 이런 발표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동안 국제마음훈련원 건립을 위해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통해서 깊이 감사드리고요. 그럼에도 지난 두 번에 걸친 익산시 예산 상정이 부결된 데 대해서 실무자로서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국제마음훈련원 건립에 대한 정당성과 필요성을 우리 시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고요.
네.
우리 청취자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사회가 참으로 자살률과 폭력 그리고 우울증과 같은 스트레스 증후군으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로사회가 되어가고 있고 삼성경제연구소에서는 심지어 유리 멘탈이라는 표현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 조그만 건드려도 화가 나고 날이 서 있는 우리 현재의 그런 깨지기 쉬운 정신 상태를 표현했듯이 이러한 그 피로사회에 국제마음훈련원은 정부로부터 그 필요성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요성을 가지고 추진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과 소통을 이루지 못한 데 대해서 깊이 반성을 했고요. 이번 기자회견은 그러한 점에서 시작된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오게 된 과정, 개인적으로도 참 안타깝게 생각도 하고, 또 국제마음훈련원이 정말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국제마음훈련원이 시작된 목적이나 아니면 또 의의, 그동안의 경과 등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서구에는 수많은 명상센터가 이미 있고요.
예.
국경을 초월해서 발 디딜 틈 없이 많은 그 수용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천주교의 피정시설과 또 불교의 템플스테이가 각광을 받고 있고요. 현재 우리 각 지자체에서도 이러한 힐링센터 유치가 트렌드를 넘어서 메가 트렌드라는 그런 사활을 걸고 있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련 사업이 1조 원을 넘어설 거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래서 원불교에서도 지난 2010년부터 익산의 이러한 국제적 힐링 치유센터를 꿈꿔왔고요.
네.
금강을 배경으로 한 아주 그 천혜의 자연 환경을 저희가 그러한 부지를 매입하게 되었고 252억 원이라는 막대한 그 자본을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원불교 100년이라는 계기성 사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많은 학자들과의 대화 속에서 점점 국민에게 꼭 정신건강에 좋은 시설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조정을 거쳤고요.
네.
이러한 치유시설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 그 목적과 함께 지속적으로 본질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네. 사실 어떤 특정 종교의 그런 기관, 단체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될 텐데, 이 건립이 되면 어떻게 운영을 하실 계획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사회가 참 힘듭니다. 힘들고요. 그리고 기업에 종사하는 분들부터 또 가사에 임하시는 분들, 또 황혼기에 접어드신 어르신들, 또 우리 청소년 어린이까지 참 마음의 고통이 심각한데요. 저희는 이제 종교와 계층, 또 연령을 넘어서 누구나 와서 인생의 활력을 얻고, 아, 내가 좀 이렇게 살아오면 좋겠다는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큰 테마로 마음 경영, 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한 이렇게 청소년이나 모든 어린이까지 치유의 프로그램으로 마음 수업, 그리고 일반인들한테는 마음 훈련이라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굉장히 밀도 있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잠깐 기자회견장에서 있었던 곽계남 대책위원회 공동대표의 답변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부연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종단이든지 어느 시민이든지 자유롭게 활용하시라는 뜻에서 저희가 재단법인 국제마음훈련원을 건립을 했기 때문에 본 국제마음훈련원은 어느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고 어느 종단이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가톨릭의 로마 교황님께서 설령 오셨다 해서 전체 시설을 일정 기간 사용하겠다. 또는 불교의 어느 계통에서 어느 큰 스님이 오셔서 다 사용하시겠다. 기독교 계통에서 말씀하시, 개신교에서 하시겠다라고 한다면 전체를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곽계남 대책위원회 공동대표의 답변처럼 정말 이 시대에 힐링이 필요한 시대고요. 모두에게 열린 마음훈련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난관에 봉착해 있긴 합니다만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다시 추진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또 아까 발표문에서 잠깐 언급이 됐긴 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지요.
예, 저희가 기자회견에서 또 밝혔지만 이 사업은 너무나 필요한 시설이고요. 또한 252억 원이라는 그 막대한 자본이 투자가 계획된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그 익산시 예산 부결에 좌절하지 않고 더욱더 많은 종교인들과 또 학자들과 이 사업의 타당성을 더욱더 검증해 나가고 그리고 시민의 지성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시민의 힘을 얻어서 시민을 위한 꼭 필요한 시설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요즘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돌기도 하고 또 SNS에도 글을 올리시는 일반인분들도 계시는데요. 제가 얼마 전 글을 봤습니다. 종교가 없으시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모든 종교를 존경합니다. 종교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평화와 안식을 주는 최후의 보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시면서 지역사회 종교계가 지역사회의 화합과 안녕을 위해서 더 많은 역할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본다. 이런 글도 올려주신 걸 볼 수 있었는데 그만큼 또 관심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끝으로 부탁과 바람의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서 마무리 해주시죠.
네, 어떤 사업도 아무리 좋다고 하는 사업도 근본을 잃으면은 그 사업의 추진 동력을 잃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국제마음훈련원은 모든 사람에게 마음의 평화와 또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꿈꿔왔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뭐 부탁과 이런 말씀보다는 실무자인 저부터 어려움이 있지만은 평화의 마음 또 사랑의 마음을로 임하는 것이 이 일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자세로 끝까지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함께 또 마음 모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응원하도록 저희도 힘을 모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익산에 건립하기로 한 국제마음훈련원에 관한 이야기 원불교 백년기념 성업회의 안세명 교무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